어, 손을 왜 흔들어? 삼백 미터!
저희는 순댓국을 먹으러 왔습니다.
순댓국.
오. 음!
둘째 날 스타트! 화이팅!
화이팅!
용담 아트터널. 어, 터널 좀 무서운데. 아신 갤러리. 오픈 시간 열 시. 아쉽게도 외부는 보지 못합니다. 힘들다고 안 한다고 했잖아.
나 힘들다고 안 했는데? 다리가 아프다고 했지?
<laughs> 그게 그 말 아니야?
어? 그런 식으로 하면은 너 나한테 다 짜증낸 거지. 나한테 짜증 안 낸다고 했는데.
<laughs> 알았어. 먼저 출발해. 출발. 둘째 날은 너무 힘들어요. 양평 자전거길 쉼터 인증센터. 이거 뭐야? 이거 아무것도 없는데? 여기 있다.
아, 그거다. <laughs> 이게 뭐야?
Good. 어떤 외국인 분이 저희 깃발을 보고 지금 유튜브 검색하고 있습니다. Hello. This is my channel. 성호랑다운이.
Did you uh, have the, the detour?
No, we just, yeah, just straight.
You you made a ouais, straight straight okay.
Yeah. How many days do you think you will uh, be doing?
Uh, it's uh
Maybe, maybe six days.
yeah.
Six, yeah, yeah.
Yeah, yeah.
It's um we are students in Daegu.
You know what the 이화령?
Oh, what?
What what is it?
이화령.
Iwarian?
No. What is it?
이화령 is terrible point because uphill is so long.
Ah, okay, okay.
Oh, uh,
Yeah, yeah, uphill.
There is okay.
oh, I see on the yeah, like uh, do do.
Ah, right, right.
Uh, <laughs> okay, okay, okay.
Right, right, right. <laughs> 어떤 프랑스 분들이 저희 깃발 보고 구독해 주셔가지고 얘기를 좀 나눴습니다. 영어를 좀 더 잘할 수 있었으면 많은 얘기를 했을 텐데 아쉽네요. 다시 한번 이포보로 이제 가보겠습니다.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어. 아, 여기 딱 양평 수상훈련장 써있구만.
내려가고 싶었어.
내려가고 싶었어? <laughs> 뭐 하는데?
내려가길 먹.
<laughs> 최대한 빨아먹고 있고. 경사 뭐야 저거 갑자기. 저 앞에 죽음의 경사가 있어요. 여보, 방금 오르막 최악이었다. 다 끌바하더라. 와씨, 전 끌바 안 했어요.
<laughs>
<laughs> 넌 중간에 쉬고 왔지? 왜 이렇게 늦게 왔어?
어, 나 쉬고 왔어. 나 물 좀 마시고 코 좀 풀고.
코를 맨날 풀어. 여보, 코 모으면 물 한 통 나오겠어. 저게 뭐야? 독수리야?
그 손을 왜 흔들어? 여기는 바로 이포보입니다.
어? 이렇게.
음. 이포보 안녕. 다운이한테 중간중간 간식을 먹으니까 오늘은 좀 탈만하다고 하네요. 어제 체력이 모자란 게 아니고 에너지가 모자랐나 봐요. 오늘은 아주 잘 가고 있습니다. 마지막까지 완주를 못하더라도 포기하지 않고 하는 데까지 해보겠습니다. 뭐요 또 독수리요?
팥빙수?
간식으로 먹어야 되는데 우리는 그럴 시간이 없어.
뭐 카페도 들리고 어쩌고 한다더니.
아니 이렇게 느릴 줄 몰랐지. <laughs> 평균 속도 십오야.
나 열심히 가고 있잖아.
아, 뭐라고 한 건 아니야. 십오에서 이십 사이면 괜찮을 것 같아. 너무 멋있다 여기.
저기 보입니다.
이제 내 차례야.
<laughs> 알았어. 오! 오늘은 수안보 온천까지 가는 게 목표인데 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내가 볼 때는 충주 탄금대까지밖에 못 갈 것 같은데.
해 가보자.
달리긴 해야 돼.
백오십 가야지.
한 열 시까지 타야 될 것 같은데 오늘? 좀 속도를 내던가?
타, 속도를 내는 건 못하겠고 열 시까지 타볼게.
오늘 점심은 막국수를 먹을 겁니다.
물 막국수 두 개 주세요. 여기 완전 탄 것 봐, 마디.
손 씻고 와봐.
씻은 거야. 음!
역전이 되었어.
오빠 노른자 줄까?
흰자 뺏어가려고 했어. 성호랑 다운이 자전거 국토종주 이 일차. 다운이 몸무게 마이너스 오백 그램. 강천보 인증센터 도착. 응.
<laughs> 나 코 좀 풀고.
가자 가자. 또 풀어? 멋지다 멋져. 강천보 돌파 중. 뭐야 이거. 이거 자전거 타고 못 간다. 어우씨 위험해.
와, 아니 이거 끌지도 못하겠는데?
여기는 강천섬. 진짜 엄청 좋네. 사진 찍어줄게. 해외 같다 해외.
와,
오십오 분에 출발하자.
아, 왜 그걸 왜 전화하는데? 내가 방금 앉았는데.
여기서부터 이제 충주입니다. 충주. 비내섬까지 십이 킬로미터 남았어요. 오늘 잘 타네. 이상하네.
초콜릿을 주기적으로 먹어서 그런가?
<laughs> 그런 것 같아. 우! 이 맛에 로드 타는군요. 와!
엥?
비내섬 완료!
완료!
음. 아, 음. 이렇게 지대니까 여기 팔이랑 손바닥이 눌리는 거야.
음.
충주 탄금대로 가고 있습니다. 이십오 킬로미터 남았어요.
나 이제 일할 힘도 있지.
날 찍을 힘도 있구나. 충주 탄금대까지만 가려고 했는데 다운이가 수안보 온천까지 계속 가자고 해가지고 열 시까지 라이딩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바로 이 근처에서 식사하려고요. 안녕하세요. 꽁치김치찌개 시켰습니다. 밥 두 그릇째 돌파하신 정다운 선생. 야간 라이딩 스타트. 갑자기 열정 뭐야. 저녁에도 타겠대요. 이건 제가 의도한 거 아니에요. 순전히 다운이의 의견입니다.
와.
우와, 불 켜지니까 멋있다.
이따가 어두워지면 영상이 없을 거예요.
어. 도착해서 <laughs> 인사드리죠.
도착해서 뵙겠습니다.
다운이가 지금 미쳤어요. 너무 빨리, 빨리 달려가지고 저기 지금 단차 보이세요? 저기 단차로 점프해가지고 뛰어내려왔는데 안 넘어진 게 다행이에요. 지금 넘어졌으면 병원 갔어야 돼.
오빠 빨리 달리자며.
내가 여기를 언제 점프해서 뛰어내리라고 했어? 안 다친 걸 진짜 하늘에 감사해요.
바로 이렇게 탁탁탁탁 멋있게.
웃기지 마. <laughs>
<laughs> 자전거도 안 넘어뜨리고 나도 안 넘어지고.
웃기지 말라고 했지. 가, 뒤에 따라와도. 힘들지?
아니, 하나도 안 힘든데?
아니, 하나도 안 힘들어?
어, 진짜 하나도 안 힘든데?
탄금대 인증센터 도착 완료. 화이팅!
파이팅!
마지막 삼십 킬로미터 가자. 현재 시각 아홉 시. 아직도 이십 킬로미터가 남았습니다. 저기는 뭐 차박하는 데인가? 여기 뭐 차박의 성지인가 봅니다. 마이크를 잡고 노래를 하시네. 여보, 십일 킬로미터 남았어. 좀만 힘내. 다 왔다, 다 왔다. 가자! 삼백 미터! 가자, 가자! 백 미터! 와, 다 왔어.
수안보 온천에 도착했습니다. 현재 시각 열 시 사십오 분.
생각한 대로 된다.
이제 숙소로 가보겠습니다. 진짜 좋다. 자전거 바이크텔. <laughs> 국토종주의 성지래요. 후기가 좋아서 왔습니다.
사장님 혹시 세탁기도 쓸 수 있나요?
어, 지하실에 세탁기 있어요.
아, 지하실이에요?
어, 잘 이용하세요.
예. 오늘 하루 어떠셨어요?
평생 잊지 못할 겁니다.
여기 시설이 그렇게 좋진 않은데 자전거인들의 성지래요. 자전거 보관함도 따로 있고요. 자전거 수리할 수도 있더라고요, 셀프.
맞아. 안녕.
안녕. 이틀차 끝.
이 일차 끝. 손가락이 안 돼요.